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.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 그래도 네 시...
안녕하십니까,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. 자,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낚시를 나왔습니다. 지금 먼바다 기상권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오늘은 여수 앞바다 동네에서 도다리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뭐 벌써 올해도 오늘 출조를 하면 벌써 세 번째 출조를 하는 건데 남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낚시이기 때문에 오늘 즐겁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하시죠. 자, 요즘 이제 도다리 이 미끼 끼는 방법이 뭐 미끼는 뭐 청개비인데 예전에는 지금 청개비를 다 이렇게 끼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끼워 놨었는데 지금은 옆을 깨서 바늘 끝에 주렁주렁 안 하게 다는 게 오히려 더 조과가 훨씬 더 낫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즘은 이제 도다리가 저랑 뭐 업체랑 관련된 건 아닌데 요즘은 다 이 에그볼이라는 바늘을 다 사용합니다. 근데 이게 뭐 조과가 더 좋다고는 하는데 뭐 이것만 쓰니까 일반 바늘을 써본 적이 없어서 뭐 조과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냥 지금 여수 도다리 낚시는 핫하기 때문에 그냥, 그냥 조과가 좋은 것 같아요. 이걸 쓰든 안 쓰든. 근데 지금은 이게 대세라는 거. 자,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조류가 아직까지는 많이 세네요. 자, 오늘은 한간 월요일이라서 자리가 남아돕니다, 오늘은. 그래서 저도 이 골고루 한번 자세를 내려볼 겁니다. 지금 제가 이거 내리고 있는 이걸 자세라 그럽니다. 근데 낚싯대보다도 손낚시가 조금 더 감각이 좋습니다. 그리고 더 잘 무는 것 같고, 그냥 생각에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 자세가, 저는 자세가 더 편합니다, 낚싯대보다. 자세도 하나씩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저는 그렇게 갖고 다닙니다.
하나만 들고 있으면 심심해갖고 방법이 없어. 그러니까 네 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고패질을 또 얼마나 많이 하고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들었다 놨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너무 오래 놔두면 또 안 됩니다. 한 스테이 시간을 한 이 분에서 한 삼 분 정도 그렇게 갖고 있으면 도다리가 있다 그러면 바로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. 오늘 영어 써봤다 나에. 원래 영어 안 쓴디? 자세를 많이 피면 필수록 힘들어져. 근데 그만큼 또 조과도 뭐 낚시 바늘이 많으면 당연히 조과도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.
몇 마리 예상하세요?
오늘요? 내 예상으로는 한 삼십 마리? 자, 이제 이래 놓고 스테이 시간을 좀 가질 겁니다. 이제 얼마나 이 좋은 좋은 동네입니까? 이거 뭐 나오면 바로 뭐 도다리가 물어보니까 배 타고 거진 뭐 삼 분, 이 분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이런 데서 도다리가 그렇게 잘 나온다 그러면은 반칙이지. 그리고 입질이 왔는지 파악을 하려면은 일단은 이 고패질 자체를 뭐 유혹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 고패질 할 때는 이 정도, 그 다음에 입질 파악할 때는 좀 길게 들어주면은 입질 파악이 됩니다. 투두둑 투두둑 칩니다. 근데 그렇게 또 많이 뭐 발악을 하는 그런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뭐 손맛이라고는 일도 없습니다. 뽕돌이 백 호인데 뭐. 근데 뽕돌을 일괄적으로 써줘야 됩니다. 여수 같은 경우는 거진 백 호가, 백 호가 가장 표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조류도 조류지만은 고패질을 해가지고 뻘을 바닥에서 계속 흙탕물을 일으켜줘야 되니까 이렇게 백 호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뭐 다른 지역은 모르겠지만 뭐 다른 지역에 가서 저는 도다리 낚시를 할 생각은 일도 없습니다. 여수니까 하는 거지 타지방에 가서 도다리 낚시는 안 할 겁니다. 오늘 여기 카운터기가 있으니까 카운터가 못해도 앞다리가 삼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생활낚시의 묘비입니다. 이게 오자마자 바로 밥 줘보니까 해장해라고 요거 한 그릇 하고 딱 시작하면 됩니다. 뜨뜻하니 속도에 떡국은 서비스니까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. 저는 해장을 하기 위해서 국물이 좀 많은 걸로. 뜨그러시 간이 맞구만. 한우가 들어있어요. 아, 느낌 온다, 느낌 온다, 아, 느낌 온다. 도다리가 쇠를 됐다 안 됐다, 셌다 됐다 안 됐다 그랬더니.
왔어. 불가사리가 바로 붙어본다고? 던지자마자? 첫 번째 도다리입니다. 대부분 도다리는 이렇게 삼켜버리기 때문에 회로 드실 거면 목줄을 잘라버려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야지 살리는데 지장. 자, 목줄 길이는 편대 중간까지 안 가게끔 그렇게 목줄을 설정을 하셔야 채비 꼬임이 많이 줄어듭니다. 입수 왔다. 내가 노는 게 노는 게 아니라니까. 다 시간을 재고 게임을 하는 거요. 바닥이 좋다요. 고기가 달려있든?
아, 어, 그게 달려있어, 씨발.
근데 그걸 버려버렸어? 어? <laughs> 한 마리 왔다. 에헤.
어, 그거네, 그거, 이 새끼.
왜?
그 도다리인데?
아이, 도다리 그게 그건지 지금 어떻게 하냐. 어이가 없네. 그 도다리란다. 도다리가 풍년이구나. 자, 오늘 출발이 좋습니다. 벌써 네 마리 잡았어. 조류가 지금 많이 세지기 때문에 안 엉키게 하려면은 내가 인위적으로 보트 위치를 바꿔줘야 됩니다. 자동 고패질 해본다.
어머, 열심히 하고 있다더만은, 씨, 뭐야, 이거.
도다리가 물어붙네. 방금 잠깐 사이에 안 봤는데. 이렇게. 야, 야,
별빛이 내린다.
몇 마리 못 잡았어. 이제 좀 있으면 열 마리께. 존나 성의 없이 찍어보네. <laughs> 자, 처음 하는 쌍거리입니다. 바늘을 다 삼켰네. 있다. 어?
배가 뺑글뺑글 도니까 포인트가 자꾸 바뀌네. 바람은 불고 물은 앞으로 가고, 손끝에 모든 신경을 담아서. 아, 느낌 온다. 고패질을. 도다리가 예민해. 바늘을 안 삼켜. 희한하네 오늘에. 원래 도다리 웬만한 바늘 삼켜본디. 뭐 쬐깐 거 이래. 이게 도다리 낚시는 잘 될 때 보면은 보편적으로 물이 조류가 세서 다시 끌려가지고 막 흐르든가, 혹은 바람이 세서 이렇게 배가 뺑글뺑글 돌든가, 그런 포인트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뭐 한 자리에서 계속 낚시를 해도 고기는 계속 나옵니다. 그럴 때는. 근데 다시 끌릴 때가 뭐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, 보기에는. 근데 그럴 때는 이제 다 같은 백호뽕돌을 써야지 채비가 안 엉키지. 누구는 오십 호 써버리면 바로 엉켜버립니다. 조류 많이 갈 때. 물어 있는 건가 쓰레기인가? 뭐요? 쭈꾸미요? 어? 뭐 쭈꾸미가. 오, 반지락, 동네에 있는 반지락 다, 다 붙어갖고 있네. <laughs> 작은 쭈꾸미가 아닙니다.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는 게 고기냐? 으야. 자, 도다리가 금세 많이 잡았습니다. 오! 놀래라, 씨. 묵직하다. 얘들 지금 민감해, 보니까. 예, 카운팅을 하다가 말았다요. 한 열 개 정도는 더 올려놔도 되겠지? 열셋은 되지. 볼래? 중간 점검. 봐라, 열 마리 넘잖아. 하나, 열세, 열네 마리네? 그럼 카운팅을 내가 더 해야 되네. 맞지? 하나 부족하게 있구만. 밥 먹자, 이제. 물려있다. 맞다, 이거 씨알 좋다. 열일곱 마리.
뭐냐, 씨. 놀래미. 고기가 없는가? 놀래미가 나오네. 또 있어. 와, 이 사이즈 좋다. 있다. 까보는 게 도다리가 아니냐? 와, 크다. 도다리. 야, 뭐냐 이거. 쏨뱅이. 자, 여기가 이제 마지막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. 포인트를 이동해 가지고 왔는데 이제 뭐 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도다리 낚시는 이렇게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에도 제가 이 배를 몇 번 탔기 때문에 그때는 뭐 서른 마리를 넘게 그렇게 잡은 적들이 있어서 오늘은 좋은 조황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습니다. 약 스무 마리 정도 잡았는데 그냥 많이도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잡았다고 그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고, 뭐 남녀노소 누구나 뭐 즐길 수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도다리 낚시 한번 꼭 찾아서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들어가세요.